나 유튜브 이름 바꿨어, 세레나로.
알죠?
모르겠어. 야, 저거 꺼야 돼. 나중에 걸려, 저작권.
야, 찍지 마. 나 엄청 예쁜 말이야.
<laughs> 네? 오늘은 이사하는 집에 와서 지금 청소를 시작했는데, 솔직히 여기 집에 도착한 지 1시간 동안 소파에 앉아서 핸드폰 했어요. 그래도 벽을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 저희 동생. <laughs> 벽에 있는 얼룩 같은 거 보기 싫어가지고 열심히 막 스폰지 같은 걸, 어우, 엄청 열심히 하시네. 엄청 열심히 하시네, 여기 이 친구. 아이, 알바비 줘야 되겠어? 응? 넌 이건 너 방이니까 알바비 없이 하고 언니 방은 알바비 줄게 해.
지워지긴 지워져.
지워지긴 지워지니? 자, 제 방을 보러 가시죠. 다라다라따. 이게 제 방이 될 곳입니다. 울리는 것 봐. 여기 장롱 있고요. 책상 있고요. 그리고 커튼 달고, 여기 전 집주인이 커튼을 달기 싫어서 이 블라인드 이거 뭐냐, 이거를 달았대, 이거를 붙였다는데, 아우 진짜 왜 이랬을까. 내 밖에 볼 게 별로 없긴 하겠다. 저는 아침형 인간 같은 올빼미이기 때문에 햇빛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걸 떼고 커튼을 달고 블랙아웃 커튼도 달면은 밤에 나이트 근무하고 들어오면은 바로 깜깜하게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여기다가 저 queen size bed 놓고, 여기 아니면 여기에 소파 같은 거 조그만 거 넣어가지고 벽에다가 빔 프로젝트를 써가지고 그렇게 영화 보고, 그런 걸 머릿속에 지금 상상을 하고 있죠. 솔직히 저는 벽 청소도 시작도 안 했지만 맥도날드가 와서 할 수 없이 우선 먼저 먹고 시작하는 걸로.
진영식 계장.
네, 지금 합니다. 잠시만요, 과장님.
조용히 하고 있음 오빠가 붕이 타줄게. 다야야. 그럼 붕이에다 아기 과자 한 봉지 추가. 됐다. 자, 이제.
아니, 이거 너무? 응. 깨끗이 해줘. 거기 뭐냐. 그 사이사이 다.
와우. 유. 접어서 해야 돼. 어우씨, 잘 나왔네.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데 언니?
나?
응.
못생겼어. 할 수 없지 뭐. 이거 광고해야 돼.
<laughs> 대박이잖아.
<laughs> 장난 아닌데?
좀.
이렇게 싹 뿌렸어요. 초점 잘 맞추고 있니?
찾는 중.
이렇게 싹 사라졌다.
와우.
와, 진짜 신기하다 진짜. 더러워 어떡해. 어머. 왜 울어? <laughs> 까르륵.
웃기고 하는 게 아니었는데.
<laughs> 지시 그리면 안 돼요. 이쁜 말.
아, 귀여운 강아지.
이쁜 말, 이쁜 말.
강아지, 강아지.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일당은 언제 주시나요?
일당이요? 오늘은 어제 해놓은 거에 더해서 장롱 같은 것도 제가 다시 닦고 바닥도 좀 닦고 가능하면 오늘 안에 부엌 화장실 정리 같은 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벌써 지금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그렇게 많은 걸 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다음에 와서 천천히 해야죠. 그래도 오늘 우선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제가 불들을 켜놓은 상태고요. 동생 여기 있던 장롱이 사라졌죠? 동생 방 장롱들이랑 장롱들 안에는 제가 닦았고 이제는 바닥만 좀 쓸고 밀면 되고요. 이거는 제가 소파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뭐야? <laughs> 그리고 제 방은 이렇게 대충 완성이 된 것 같긴 한데 우선 침대 커버 사야 되고 그리고 커튼 달아야 되고 책상을 일로 옮겼고 여기에 동생 방에 있던 그 침대 여기다 놓고 이거를 소파처럼 쓸 거예요. 네, 소파처럼 활용을 하고 요 뒤에 우리 다다 고양이 캣타워 같은 약간 계단 형식으로 이렇게 해서 요 위에 이렇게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솔직히 애가 아직 젊어서 이렇게 바닥에서 침대에서 이렇게 위로 점프는 할 수 있는데 전 이게 좀 믿겨지지 않아서 이거 떨어지면은 진짜 아가 다칠까봐 또 제가 침대를 이렇게 떨어뜨려 놓은 이유도 바닥 캣타워를 여기다 놓는 것도 있지만 그 전에는 우선 이게 떨어져서 내가 사망할까봐. 네. 그리고 안에는 아직 이 부분만 닦은 상태고요. 여기들은 아직 안 닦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들 마저 닦고, 그래도 제 방은 그래도 쓸고 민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나머지 부분들 닦고 동생 방 바닥 쓸고 저 침대 여기다 갖다 놓으면은 어떻게 보면 제 방은 끝이겠죠? 이제 여기서 좀 더 플러스 마이너스를 더 해서 커튼 달고 뭐 하면은 꾸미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데코레이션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동생 침대 같은 경우는 12월 5일 날 온대요. 아직 한참 남았어요. 그래서 그 전에는 동생 다른 것들 먼저 꾸미는 그런 것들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저 동생 여기 있던 이 장롱을 여기로 옮겼고요. 요 위에 있던 또 다른 걸 여기에 약간 탁자 겸 겸사겸사 여기에 케이블이 여기 있어서 여기에 놓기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여기다 놨고요. 소파 이렇게 하고 여기에 작은 아주 조그마한 라운드 탁자 하나 놓으면 이쁠 것 같고, 요 가운데는 약간 말 그대로 소파 테이블, 커피 테이블? 소파 테이블? 그거 같은 거 좀 길다란 거 놓고 하면은 벽에다가 여기도 빔 프로젝터 쓸 수 있을 것 같고, 빔 프로젝터 아니더라도 요런 데 막 빈 소파 같은 거 조그만 라운드 라운드 형식으로 해서 작은 소파 같은 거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놓으면은 뭔가 다 같이 이렇게 둘러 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손님들 왔을 때 생각하는 거고, 그러면서 여기에 부스 같은 이렇게 포토 부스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그리고 여기 창문에도 커튼은 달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것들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할까 고민입니다. 다른 부모님이나 친구들한테 물어봐야죠 뭐. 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곳으로 여기도 닦을 수 있기를, 여기에 좀 터치할 수 있기를 오늘의 목표예요. 네, 그러면은 저는 우선은 <laughs> 동생이 오는 걸 기다릴 겸 겸사겸사 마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라가 있고요. 손 떨려. 이렇게 마라를 샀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왜 이걸 카메라 스탠드를 안 가지고 왔을까? 사놓고. 수련아 반성하자.
저는 말아 먹을 때 항상 이런 이게 뭐라 해야지? 새송이 버섯? 새송이 버섯을 항상 많이 넣어요. 새송이 버섯이 이 마라 고추기름하고 볶아져서 향도 좋고 씹는 식감도 장난 아니거든요. 동생님께서 오셨습니다. 걸레질을 해볼까요?
이거 샀다. 집에 가서 이거 먹자 언니.
네.
떡볶이. <laughs>
집에 가서 먹자고?
어, 안 먹어?
오늘? 나 방금 말아 먹었는데.
먹을 수 있잖아.
아니. <laughs>
왜?
아니 누굴 돼지로 하나.
하나만 먹는 거지 뭐 세 개 다 먹어.
수연이 오늘따라 더 이쁘다. 오케이. <laughs> 수고했어, 치타.
떡을 먹을까? 떡을 찬물에 씻은 후 건져냅니다. 어묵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놓습니다. 물 500cc를 계량하고 소스를 넣습니다. 떡과 어묵을 넣고 냄비가 눌러붙지 않게 가끔 저어주며 한 7분 정도 끓입니다.
My favorite입니다.
할 수 있지 언니? 아, 7분이구나.
7인분?
7분.
7분?
2인분이야? 나도 7인분인 줄 알았어.
7분 완성. 7분 완성.
근데 여기 7인분인데 여기 2인분이라 적어있네.
이게 2인분이라고? 이거 1인분이야.
어. 그냥 그때 알바했을 때 샀어.
아, 얘가 걔야?
어, 맛있었잖아.
응, 맛있었어, 얘는.
응, 그래서 샀어.
근데 2인분인데 <laughs> 엄청 쥐구리만큼 들어있었잖아.
1인분 같은 2인분이었어.
1인분 같은 2인분. 진짜 창현.
여러분, 수연이가 하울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 유튜브 이름 바꿨어, 세레나로.
굳이?
네, 옷을 샀고요.
무시당했어.
굉장히 큰 거를 사봤습니다.
맨날 이런 옷 산다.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
Join the tour.
Join the tour.
베트남 가서 입어야지.
Wow.
Join the tour. 네, 요걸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곧 있으면 D&D
이거 68 이거 속옷 매장 아니야? 속옷 매장에서 너 맨날 옷만 사와? <laughs>
D&D 파티 가서 쓰려고 가방을 샀어요.
어머, 이뻐.
친구랑 커플 그날 끼고 오라고 샀어요.
카페. 아, 같이 일하는 친구야?
걔랑 남수 핸드폰 하나 놓고 가기.
아. 카드 하나 놓고, 카드나 핸드폰 뒤에 놓고, 그렇게.
이게 끝. 이거 끊어지면 난 끝.
어. <laughs> 암요.
핸드폰 무거워. 끝. 망해.
그렇게 언니 가방 안에 넣겠지.
<laughs> 네, 네.
<laughs>
끝입니다.
와.
힘들었어.
저 가방 얼마 주고 샀어요?
20달러.
가방, 저게 20이야?
윗도리가 15달러.
<laughs> 윗도리 재질 엄청 좋아 보였는데.
뭐지? 어떻게 나와? <laughs>
이렇게 귀엽게 나왔어. 응. 자, 일합시다. 박수 짝짝. 어제 입었던 푸마는 죄다 이렇게 글씨가 있는 푸마고, 이거는 다른 푸마야. 같은 옷 아니야. 더러운 사람 보이지 않았지.
네, 잘 들었습니다. 변명 잘 들었습니다.
변명 아니다.
여러분, 여기가 제 방이에요. 넘나리 작죠?
머리를 또 사야 되나? 이거 먼저 써야
몇 발자국이면 갈 수 있냐고요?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네 발짝, 다섯 발짝. <laughs> 마치 옆에 댓글창이 있는 것처럼.
혼자 물어보고 혼자 대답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은.
개미는 뚠뚠 오늘도 열심히. 이 노래 나가도 되나?
상관없어.
일을 하네.
언니가 막 저작권 저작권 하는 것도 이게 저작권이 걸리긴 걸리는데 그렇다고 언니가 그걸로 수입을 창출하는 것도 아니라서 상관없어. 그걸로 해서 이렇게 하고.
Oh my god.
어?
궁뎅이
오예.
너무 쓱쓱 대충 하는 거 아니야, 언니?
뭐가 대충이야.
와우.
저런 거 많구만. 네, 오늘도 열심히 수고하셨습니다.
야, 애기, 너 핸드폰 어딨어?
왜? 왜? 몰라? 내 방? 이삿짐 정리하러 왔습니다. 그래도 지금 얼마나 했는지 보여드리자면 우선은 현관에 이런 크리스마스 장식 걸어두고요. 들어와서 벨 여기도 걸어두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오자마자 신발장이 있고 이걸 가능하면 치워달라고 하고 싶은데 또 이건 입어서 제가 킵하고 싶고요. 이거를 좀 이렇게 이 벽 중간에 딱 놓고 여기에 무슨 액자 걸든지 벽 좀 꾸미고 여기서 카페놀이 하면 참 이쁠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 라이트 하나 딱 놓고 여기 코드도 있으니까 아니면 다다 고양이 캣타워 넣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다가 그러면은 창문 열어주면은 밖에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요것도 그나마 좀 치워줬으면 하는데 그리고 쓰레기통이 신발장이 또 있고요. 옆에 이 장롱은 치워줬으면 합니다. 요 위에 기타하고 비올라하고 이게 뭐였지? 이 침낭은 제가 제 방으로 넣어야 되겠죠? 소파는 다시 이렇게 바꿨어요. 네, 저건 발판인데 아직 바닥을 완벽하게 깔끔하게 하지 못해서 발판은 그대로 요 위에다가 다 올려놓은 거고요. 또 요가 매트하고 요 근육 뭉친 거 푸는 거, 그리고 저건 그리고 요 갓은 동생 거 베트남 가서 사온 거, 옆에 쥐 다다 고양이 장난감 하고 쥐 모기약 <laughs> 체중계. 이거는 원래 요 위에 있었던 건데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를 아래로 내렸고 서랍장 겸 겸사겸사 여기 테이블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다 놨는데 지금 아직 고민 중이에요. 이걸 눕힐지 아니면 이렇게 세워서 위에 이렇게 열고 닫는 그런 저장 공간을 만들지. 그리고 여기 코드가 있어서 여기도 똑같이 뭐 전등이나 뭐 이런 이쁜 거 뭐 분위기 살리는 거 놔주면은 참 좋을 것 같고요. 요거 저희 엄마 아빠가 참 좋아하는 거. 네, 저희 이사 도와주시러 차 끌고 와주셔가지고 여기 예, 짐 정리 좀 하시다가 피곤하시면 여기에서 앉아 계시고, 네. 그리고 여기 식탁이 있고요. 뭔가 많아졌네요. 그저께 집주인분께서 오셔서 의자를 4개를 줬대요. 저는 그분을 뵙지 못했습니다. 일하고 있었어서. 네, 부엌에 들어가면은 이거는 저희 전집에서 가져온 건데 여기에 밥솥 놓고 뭐 쌀 놓고 그 다음 막 모기약이나 아니면은 막 샴푸, 린스, 락스, 세제 이런 거, 피존 이런 거 놓고 옆에 플라스틱 봉투 쓸 수 있는 거, 또 빨래망이 아니라 빨래 넣는 거 하고 이 옆에 이 철은 여기 원래 여기 있었던 건데 엄마가 여기다 옮겨주셨어요. 여기다 두면 더 깔끔할 것 같다고. 정리가 제대로 된 건 아닌데 그래도 엄마가 뭐 대충 틀을 잡아주셔가지고 진짜 어른들 엄청 대단한 것 같아요. 나는 진짜 이사했을 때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너무 막막한데 막막해서 저희 방부터 차근차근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막 장롱 닦고 바닥 쓸고 닦고. 근데 엄마가 오더니 사람이 살려면 부엌을 먼저 치워야지 하면서 진짜 부엌 완전 점령하시고, 네, 장난 아니었습니다. 이건 뭘까요? 뭐지? 플로어 클리너. 그래, 계속 써야지. 하고 여기에는 뭐 닦는 것들이 막 있고 바퀴벌레야. <laughs> 그리고 저희들 핫팩 이거 생리 때 꼭 필요한 거고요. 빨래망. 세제 저건 이것들은 저 화장실 세탁기 옆에다 갖다 놔야 되겠구나. 하고 요거 컵하고 작은 접시들, 냄비, 이걸 아마도 그대로 저기다 옮기려고요. 네. 그리고 저희도 물들 있고요. 설탕 있고 올리브유 있고 이건 간장. 네. 이거 원래 안에도 넣으려고 했는데 타이밍을 못 받아가지고, 못 잡아가지고, 네. 타이밍 그냥 막 넣었습니다. 나중에 정리해야죠. 스토브 있고 주전자 안에 보리차밥 있음. <laughs> 그리고 요거는 진짜 완전 라이트용. 왜 라이트도 안 들어오지? 안 켰구나. 자, 이거는 라이트용. 이걸 틀어도 여기가 이어져 있지 않아서 그냥 무용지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 이런 거를 요 옆에 하나 더 놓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 중이에요. 세탁기 이거 바꿔달라고 했고, 창문 있고, 네, 화장실을 보여드리기 앞서 진짜 완전 이거 약간 개과천선? 그 정도 급으로 이 라이트 하나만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엄청 밝아졌었고요. 또 아직 할 게 엄청 많은데 그래도 우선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요 세탁기 샤워 파이프 바꿨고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자국 안 나. 에헤, 자국 남았네. 에이, 누구야 이렇게 해놓은 거. 에헤. 저희가 어제 페인트 열심히 했거든요. 그리고 호스는 필요한 것 같고, 요거 페인트 칠했고요. 저 아래도 페인트 칠하고, 요거 오늘 석고 발라주시러 오실 거고, 요 하수구 주위도 석고 발라주시러 오실 거고, 요 바닥 요 틈틈이 이렇게 벗겨진 거 제가 다 사서 이렇게 일일이 다 바르려고 하고요. 근데 진짜 약간 라이트 하나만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엄청 밝아져서 그런지 엄청 깔끔해 보이긴 했어요. 네, 이거는 세탁기 라인인데 바꿔주시라 믿습니다.